애굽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요셉이 드디어 아버지 형들에게 다 알리고 아버지를 모시고 내려오라고 얘기했습니다. 형들의 기쁜 마음으로 갔겠지요. 가서 얘기 다 했습니다. 그 얘기를 다 듣고 야곱이 이제 내가 요셉 보러 가야지, 이제 그렇게 보고 싶었던 아들, 죽은 줄 알았던 그 아들이 살아있단 말이에요 지금. 예, 이십 년 넘게 못 봤던 그 아들 얼마나 보고 싶겠어요. 자, 그런데 야곱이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는 시간표예요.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땠을까요? 야곱에게는 두 가지 마음이 있었어요. 너무 흥분되고 기쁜데 요셉을 보러 가야 되니까. 또 하나, 야곱의 마음에는 갈등이 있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오늘 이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죠. 야곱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왜 두려워했을까요? 그렇죠. 애굽을 내려가야 돼요. 그 애굽이 어떤 곳입니까? <laughs> 예, 정확히 말하면 가나안 땅을 떠나야 되는 거예요. 야곱이 어떻게 가나안 땅 돌아왔습니까? 브엘세로 내려갔다가 죽도록 고생하고 거기서 진짜 막 외삼촌 라반의 막 그, 그, 그 끈질기게 따라오는 그 추격을 다 하나님 은혜로 다 해결하고 겨우겨우 뭐냐면 돌아왔잖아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오게 하셨잖아요. 근데 그 가나안 땅을 지금 떠나야 되는 거예요. 요셉은 봐야 되겠고, 근데 가나안 땅을 떠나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지? 요셉의 솔직한 심정, 갈등입니다. 우리도 이런 갈등들이 늘 옵니다. 그렇죠? 육신적인 것과 영적인 것, 항상 우리에게 갈등이 옵니다. 육신적으로 보면 이 직장 들어가면 너무 좋아. 월급도 많고 대우도 잘해주고 너무 좋은데 주일날 예배를 못 드리네? 근데 이쪽 회사는 너무 안 좋아. 주일날 예배 드릴 수 있는데 월급도 너무 적고 회사 이름도 별로고 작은 회사고 어느 회사를 갈까요? 이쪽 돈 많이 주는 쪽. 예, 우리 렘넌트 솔직합니다. 우리 움풍이는 어떡할까? <laughs> 움풍이 씨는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A 회사로 가야 됩니까? B 회사로 가야 됩니까? B! 와, 예, 역시 성령 충만합니다. <laughs> 지금 우리에게도 항상 이 갈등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하나님 뜻을 찾는 이런 고민과 갈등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갈등 중에는 두 가지 갈등이 있습니다. 무익한 갈등이 있고 유익한 갈등이 있습니다. 무익한 갈등이 뭘까요? 이겁니다. 마태복음 육 장에 나오듯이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오직 육신을 위한 갈등, 이거. 이거는 우리가 할 필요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는 어떤 갈등을 해야 돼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랬죠. 예. 하나님의 나라, 영적인 것을 두고, 그죠? 갈등하는 것은 유익한 갈등이에요. 이 갈등을 해야 됩니다. 이 갈등은 하는 게 맞습니다. 깊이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야곱이 이 갈등입니까? 이 갈등입니까? 밑에 갈등이죠. 야곱은 지금 이 갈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요셉을 만나러 가는데, 아니 당장 가면 되지. 왜 안 내려가느냐? 정말 이게 하나님 뜻이 맞는가? 야곱이 지금 고민이 생긴 거예요. 이 가나안 땅을 떠나는 게 맞나 지금? 그래서 브엘세바에 지금 머물게 된 겁니다. 여기서 제사를 드렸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그러면 야곱이 애굽을 내려갈 수 있는 이유를 봅시다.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갈 수 있는 이유는 충분합니다. 그죠? 일단 인간적인 이유. 아니 아버지 아들이 죽었다, 죽었다고 생각하는 아들이 지금 살아있다는데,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이 지금 아버지 모시려고 하는데 그 아들 보러 가는 게 당연하지요. 그죠?
요셉을 보러 가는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지금 이십 년 넘게 죽었다고 생각했던 그 아들이 지금 살아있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물질적인 이유. 지금 양식 있어요, 없어요? 양식 다 떨어졌어요. 먹을 양식이 없어. 자, 세 번째, 육신적인 이유. 지금 이 가나안 땅에 온 이 기근이 끝날 기미가 안 보여. 지금 이 년 됐다 그랬죠? 이 년, 이 년째입니다. 요셉의 말로는 몇 년 더 간다고요? 오 년 더 간다고 그랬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얘기했습니다. 왜 아버지를 모시고 내려와야 되냐? 이 기근이 원래 끝나면 좋겠는데 안 끝난다. 오 년 동안 더 간다. 왜요? 요셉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잖아요. 그죠? 이 얘기를 형들에게 했단 말이에요. 형들이 아버지한테 얘기했습니다. 아버지, 이 기근이 지금 오 년 더 갑니다. 여기서 굶어 죽습니다. 내려가야 됩니다. 살 수 죽, 죽는다는데 당연한, 여러분 갈등할 게 있어요, 없어요? 갈등할 이유가 없어. 당연히 내려가야 돼. 자, 그리고 조금 더 세상적인 이유를 봅시다. 세상적인 이유. 뭐가 있습니까? 요셉이 뭘 보냈어요? 어마어마한 수레를 보냈어. 그 뭐 찌그러지는 마차 보냈겠습니까? 총리가 애굽의 화려한 멋진 수레와 막 모든 것을 다 싣고 내려올 수 있는 막 어마어마한 지금 마차와 수레를 보냈단 말이에요. 아들이 성공했어. 요셉이 완전히 애굽에서 지금 총리라. 예. 그야말로 세상적으로 봐서도, 그죠? 지금 애굽에 내려가는 것이 이거는 그냥 그냥 가는 게 아닙니다. 그냥 어쩔 수 없이 주, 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마 어마어마한 지금 위치를 가지고 지금 내려가는 거예요, 애굽으로. 자, 야곱이 애굽에 내려갈 이유가 몇 프로 됩니까? 백이십 퍼센트. <laughs> 이 정도면 백이십 퍼센트 가고 남아. 여러분 가, 갈 거예요, 안 갈 거예요? 편안히 먹고 살 건데? 그 정도 와야지 엄청난 대접을 받을 건데? 근데 지금 야곱이 갈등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요? 신앙적인 갈등을 하는 겁니다. 신앙적인 갈등. 자, 첫 번째, 영적 갈등입니다.
야곱이 지금 바로 애굽으로 안 내려가고 내 요셉 보러 가야지 그랬는데 내려가다가 지금 브엘세바에서 딱 멈추었습니다. 그죠? 이 브엘세바가 어딘 줄 아십니까? 가나안 땅 끝입니다. 지금 이 브엘세바가 가나안 땅 끝이에요. 조금 더 내려가면 이제 애굽이에요. 가나안 땅을 떠나는 거예요. 마지막 가나안 땅 끝에서 지금 브엘세바에서 멈추었어. 뭐 했습니까? 희생 제사를 드렸어. 왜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거예요. 이 가나안 땅 떠나는 게 정말 맞냐? 요셉이 이렇게 지금 어? 자기를 모시려고 왔다는데 수레 보고 감동해서 야곱이 일단은 마차에 탔단 말이에요. 그 지금 내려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정말 하나님 뜻이 맞나? 라고 갈등이 온 거예요. 너무 좋아서 일단은 내려갔는데 짐 다 싸고 내려가는데 이게 정말 하나님 뜻이 맞아? 갈등이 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언약적 갈등입니다. 자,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의 땅입니다. 그죠? 우리 조상, 할아버지, 아버지에게 약속하신 약속의 땅입니다. 이 약속의 땅을 떠나는 것은 하나님 뜻이 아니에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에요. 약속의 땅이에요. 그래서 지금 야곱이 갈등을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역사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우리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가나안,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 내려갔죠. 그죠? 애굽 내려갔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 얘기를 야곱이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분명히 들었겠죠. 그죠? 이 야곱은, 이 야곱이 이 애굽을 내, 내려간다는 것은, 그죠? 큰 지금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그 애굽은 그냥 보통 도시가 아니에요. 그 당시에 최고의 문명과 발전된 도시예요. 우상 가득한 나라예요. 애굽, 이 애굽이라는 동네가. 그래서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교훈적 갈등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창세기 이십육 장 이 절에 하나님께서 이삭이 애굽 내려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있으라 그랬습니다. 이 가나안 땅에. 이삭에게도 애굽 내려가지 말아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할아버지 아브라함도 애굽 내려가서 엄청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죠? 애굽을 내려간다는 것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던 땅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아들도 좋은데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맞나? 야곱이 갈등이 생긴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이제 내려간다, 안 내려간다? 내려간다? 안 내려간다. 여러분도 좀 갈등되지요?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야곱을 인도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십육 장 삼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 말라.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지금 꺼리는 야곱의 갈등의 마음을 하나님이 너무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야곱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왜요? 사 절 보세요. 사십육 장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애굽에 내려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 애굽으로 내려간다 그랬습니다. 내가 애굽으로 같이 간다 그랬습니다. 야, 잘 갔다 와 이게 아닙니다. 괜찮아 갔다 와 이게 아니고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다 그랬습니다. 하, 놀라운 말씀입니다. 애굽이 어떻게 될까요? 애굽의 우상들이 난리 났겠지요. 여호와께서 애굽 땅으로 가시겠다는 거예요. 요셉과 함께, 아, 야곱과 함께. 사십육 장 사 절 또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 뒷절에 후반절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그랬습니다. 함께 내려갔다가 너를 데리고 반드시 함께 올라온다 그랬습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데리고 애굽으로 이 가나안 다시 올라올 거야. 두려워하지 말고 애굽으로 내려가. 하나님의 확실한 언약의 말씀을 야곱이 붙잡게 됩니다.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인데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죠? 네 자손이 애굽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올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언약입니다. 이 언약이 지금 성취되는 시간입니다. 자, 우리에게 유익한 갈등이 있다 그랬죠? 이 갈등은 해야 됩니다. 이 영적인 갈등, 언약적인 갈등, 신앙적인 갈등은요, 해야 됩니다. 아무리 조건이 좋아도 환경이 좋아도 이게 무조건 하나님 뜻이다가 아니고 정말 하나님 뜻이 맞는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볼 때는 그야말로 축복의 길이 쫙 열린 것 같은데 이게 축복이 맞나? 정말 하나님 원하시는 게 맞나? 이 갈등을 하면서 가야 됩니다. 그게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질문을 던져야 되느냐? 복음에 유익한가? 지금 이 축복이, 이 길이 복음에 유익한가? 두 번째는요, 이게 전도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 지금 이 축복의 길이 정말 전도와 관계 있는가? 생명 살리고 영혼 살리는데 관계 있는가? 생각해야 됩니다. 아무리 조, 세상에서 좋은 거라도 이거와 관계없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세 번째, 하나님은 지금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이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강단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여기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신앙적인 갈등, 영적인 갈등 속에서 우리가 이 질문을 던졌을 때 여러분 주시는 하나님의 답이 확신으로 오면 가면 돼요.
가면 돼요. 근데 대부분은 이런 이유로 가잖아요. 하나님 뜻이야. 무조건 축복이면 하나님 뜻이야. 아닙니다. 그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시진 않겠지요. 근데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언약 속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길로 간다는 것은 우리는 이 질문 속에서 답을 찾아야 됩니다. 자, 어, 야곱이 오늘 애굽 내려가는 시간표 속에서 갈등했던 그 갈등 속에 하나님 주시는 답을 가지고 우리 한 주간 동안에 묵상하시고 또 은혜 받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